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할 것은 킹피스 내에 모두 주먹 스타일이 어디서 판매하는지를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에 업데이트로 인해서 많은 부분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집중해주세요. 그럼 처음에는 프랑키 주먹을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키 주먹은 백팔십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아론파크 섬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그곳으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동기가 있지만 이동기가 없으신 분들은 배를 타고 가시면 돼요. 아론파크는 이쪽에 있어요. 보시면 여기는 해군기지고 그리고 옆에는 버기섬이 있는데요. 이 사이로 쭉 지나서 가다 보면은 아론파크가 나옵니다. 예전에는 아론파크 뒷공간에 숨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어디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지금 아론파크가 보이시죠? 보시면 이쪽이 정문입니다. 여기가 바로 앞쪽이고요. 저는 뒤쪽으로 가줄게요. 이렇게 뒤쪽으로 가줍니다. 예전에는 이 뒤에 숨어 있었어요. 이쪽에 말이죠. 이쪽에 숨어 있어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야 됐지만 지금은 업데이트가 되어가지고 위, 위로 올라가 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바로 사이보그 팔을 살 수 있는 곳이 나와요. 사이보그 팔 가격은 백만 벨이에요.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저는 이미 구매가 돼 있어가지고 돈을 지불하지 않았어요. 보면 스킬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어, 뭐야? 제가 주먹을 올리지 않아가지고 이 스킬을 쓸 수가 없네요. 그럼 두 번째는 상디 다리인 블랙레그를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상디 다리는 바로 돌섬에 있습니다. 조로의 삼도류를 살 수 있는 곳인데요. 그곳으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조로 돌섬은 바로 옆에 있어요. 네, 이렇게 돌섬이 보이는데요. 돌섬은 가운데에 큰 돌 하나하고 주위에 네 군데의 돌기둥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에 조로의 삼두류를 살 수 있는 입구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돌을 기준으로 뒤쪽에 왼쪽에 있는 돌기둥으로 가주면 됩니다. 잘 보세요. 이쪽에 있는 돌기둥 이거예요. 올라가 볼게요. 이자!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다시 올라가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이렇게 상디다리를 살 수 있는 곳이 나와요. 예전하고 찾는 위치가 바뀌었죠? 그래도 여러분들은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가격을 보시면 십오만 베리밖에 안 합니다. 상당히 저렴해요. 네, 다음 주먹 스타일은 어인 공수도인데요. 바로 이천 플러스라고 써있는 어인섬에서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물 분수같이 되어 있는 곳을 찾아가시면 돼요. 네, 지금 보이는 곳이 바로 어인섬이에요. 피시랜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가장 큰 건물로 달려가 줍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이 가장 큰 건물이에요. 이쪽으로 달려가 줄게요. 이자, 이자, 이자. 이 뒤쪽으로 가줍니다. 그리고 여기 도리를 올라가요. 이렇게 말이죠.
여기에 올라가시면은 이 뒤쪽에 공간이 따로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어인공수도를 파는 친구가 있어요. 바로 여기가 어인공수도를 사는 곳입니다. 가격을 보시면 백오십만 벨이에요. 생각보다 엄청 비싸지만 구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주먹 중 하나라서 여러분들이 돈이 되신다면은 이곳에 와서 어인공수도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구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주먹 스타일은 세 가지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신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주먹 스타일 두 가지가 있어요. 하지만 신세계를 가기 위해서는 구세계에서 퀘스트를 해야 되거든요. 아마 퀘스트를 하기 위해서 기본 레벨이 천칠백오십인가 천팔백 이상이 되어야지만 퀘스트를 시작할 수가 있어요. 퀘스트하는 방법은 제 다른 영상에 올려드렸으니까 그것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신세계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을 통해서 신세계로 갈 수 있어요. 네, 여기가 바로 신세계예요. 여기서는 주먹 스타일을 두 가지 얻을 수 있거든요. 용조권과 일렉트로닉인데요. 그럼 처음에는 용조권을 한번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조권은 여기 해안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돌섬에 있어요. 그것도 여기 첫 번째에 있는 돌섬에 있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면 여기에 여러 기둥이 있지만 맨 처음에 보이는 돌기둥으로 가주시면 돼요. 제가 주먹이 얼마 안 돼가지고 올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낮은 곳을 통해서 계속 올라가 줍니다. 짜, 올라왔다. 어, 힘들어. 또 올라가 줄게요. 이런 식으로 저 위까지 올라가 주면 돼요. 이짜, 올라가라. 됐다. 여기서 이렇게 용조권을 판매하는 친구를 만날 수가 있어요. 드래곤 크루 마스터라고 하는데요. 용조권도 생각보다 스킬이 엄청나게 멋있어요. 가격은 백이십오만 벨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일렉트로닉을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할게요. 일렉트로닉은 눈마을에 있거든요. 항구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줍니다. 네, 이쪽으로 눈마을에 오셨다면 계속 오른쪽으로 가줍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제가 가는 길 잘 보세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마을을 기준으로 왼쪽에 큰 기둥이 있고요. 오른쪽에 큰 기둥이 있어요. 이 오른쪽 큰 기둥으로 가줍니다. 이 끝바닥까지 오셔가지고 여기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우와, 힘들다. 그러면 여기에 바로 일렉트로닉을 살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 보면은 일렉트로 마스터라고 써있거든요. 가격을 보시면 삼백오십만 벨이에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비쌉니다. 하지만 그만큼 성능도 좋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돈이 되신다면은 꼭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만약 모든 주먹 스타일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스타일마다 각 스킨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킹피스 업데이트 이후에 구세계와 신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주먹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